안녕, 내 이름은 찬이. 자, 오늘은 여기 무슨 세탁 빨래방에 왔어요. 워싱 시뮬레이터라고 해가지고 어떤 걸 이렇게 세탁을 하는 그런 것 같은데, 여기 수영장도 있다. 우와, 우와, 신기해. 나 이런 거 처음 봐. 오, 오, 오. 오, 일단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washer라고 하는 곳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이게 일을 하면은 코인을 얻을 수 있는 건가 봐요. 저는 지금 이천칠백오십 코인 있네요. 이게 뭐지? 아, 뭐 빠지는 것 같은데? 아, 어쨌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이 사람처럼 여기 초상화 걸리고 싶다. 가장 많은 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이래요, 이 서버에서. 어, 여기 막 역대 막 그런 거 아니야? 역대 막 코인 많이 모았던 사람들. 자, 일단, 오, 뭐야! 세탁기 진짜 많아. 헐. 어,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어, 하나씩 구경하면서 가고 싶은데 지-, 진짜 빠르네. 자, 여기는, 어? 뭐야 저거? 돈 아니야? 돈을 세탁을 한다고? 그 다음 여기, 어! 피다! 징그러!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여기도 돈 모양, 달러 모양이네요. 돈 모양. 어, 여기는 또 뭘까요? 저게 뭐지? <laughs> 저게 무슨 이상한, 어, 저 뭐야? 이 초록색은 뭐야? 어, 어, 어쨌든 간에 엄청난, 여기 돈 있다. 어, 여기는 태양? 행성이 빨래를 하고 있네. 여기 뭐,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빨래를 어떻게, 아, 여기, 아, 이 위에, 위에 하는 거구나, 이거. 뭐야! 야, 햄버거도 빨아! <laughs> 어, 개다! 시바견! 어, 어, 욕한 거 아니에요. 저 개 이름이 시바견이기 때문에. 여기 과일도 있고요. 축구공, 농구공. 여긴 뭐야? 뭔지 모르겠고요. 어이, 사, 어, 응? 사람? 응? 그리고 여기는 거품도, 거품 목욕도 시켜주고 있네요. 한번, 나도 한번 해볼게요. 조인 워시 해가지고, Rusty wash. 아, 이런 거 막 있네. 나무 같은 것도 있고요. 일단 공짜 된 거 한번 해봅시다. 자, 가보자. 어떻게 가? 뭐야, 이거 나잖아! 어, <laughs> 잠깐만. 와, 빨리 당한다. 빨리 당한다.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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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였어. 잠깐만, 근데 이 돈 다 어디다 쓰는 거지? 여기 뭐 하는 게 있나? 어, 어! 아, 내가 이런 걸로 변할 수 있는 거구나. 자, 먼저 어떤 걸로 해보지? 어, 포켓볼 이걸로만 해볼게요. 아, 이거 돈 주고 사야 돼? 아, 아, 코인으로 할게요. 자, 제일 싼 거 돌. 어, 뭐야? 레알 돌이잖아. 자, 이 돌로, 돌로 한번 여기 가볼까? 어, 와, 이거 설마 나중에 돌 막 깨져가지고 막 나 죽는 거 아니겠지? 보자. 오, 얘는 계속 돈다 그래도. 어, 아까보다 야 살짝 편안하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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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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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살짝 편안. 아, 이게 아까 내가 봤던 그 세탁기들이구나. 그렇다면 잠깐만. 그렇다면 다른 걸로 변신을 해가지고 한번 다른 데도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 비누. 비누로 가보자. 뭐야, 레알 비누다. 이거 우리 집에 있는 비누랑 똑같이 생겼는데? 자, 비누로는 여기 한번 가볼까? 여기 왠지 더러우니까 내가 깨끗이 씻어줘야 되겠는데? 들어가보자. 예. 이거 내가 씻을 수 있나 근데? 와, 어지러워. 이거 사람이었으면 진짜 어지러웠겠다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멀리서 좀. 어. 와. <laughs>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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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어, 어, 어. 아, 비누는 너무 어지러움으로. 자, 다음 거 가져와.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비싼 거 해볼까? 음, 러버 덕. 어, 이거 귀여워. 이거 귀여워. 이거 가보자. 와! 난 러버 덕이다. 이런데 막 떠다니면 진짜 어, 여기 내 친구도 있잖아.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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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진짜 귀여운데? 자, 이번에는 러버 덕 어디서 한번 씻겨볼까요? 아, 여기서, 거기, 저기서 정, 정해야겠다. 직접 그 세탁기들을 보고 어디 갈지 내 운명을 한번 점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아까 막 장난감 있, 있었던 데 같은, 있던 것 같은데. 이거 어디지? 아, 내 친구를 찾아라. 어, 여기다! 저 근데 저거 이름을 모르겠네. 자, 네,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아, 가봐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어, 여기다! 오, 예! 어, 비누도 여기 있잖아. 자, 가봅시다. 친구들은 나왔어. 내가 더, 어, 누가 내가, 누가 나냐, 이거 근데? 어? 아, 이 큰 애가 나구나. 오케이. 오호. Rubber duck, rubber duck. <laughs> 어, 어, 근데 이 세탁기가 굉장히 좋다. 어, 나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 오, 오, 야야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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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튀어나오려고 그래. 오, 조심, 조심, 조심. 나 저 안쪽으로 들어갈 수, 나 움직일 수 있나? 자, 움직이게 해주세요. 점프, 점프. 아유, 못 움직여. 어, 갔다. 어, 저 끝으로 갔다. 다시 나와봐. 아, 안 돼요. 아, 아, 아. 여기서 친구와 마, 이야기를 하고 싶었지만 친구는 나를 거, 나에게 말을 걸어주지 않았다. 나갑시다 우리. <laughs> 자, 이번에는 다른 거, 다른 것도 뭐가 있나? Trace? 어? 이거 뭐야? 오, 파티클. 자, 이번에는 테디 베어 곰돌이로 변신할까요? 아니면 아, 피자로 가자. 아까 내가 또 음식점이, 와우, 페페 페퍼로니 피자. 이거 햄 들어간 거. 자, 이번에는 아까 먹을 거 있는 곳을 한번 찾아봐야겠는데. 음, 나는 친구를 찾아다니는 어, 그런 외로운 아이다. 아까 먹을 게 어디 있었지? 맨 끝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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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있다. 아유, 세탁기 딱 보면, 아, 이렇게 보면 그냥 바로 나오는구나. 근데 이 사람 뭔데 앉아? 어? 어, 어, 무서운데? 좀 이따가 가야겠네. 어, 여기 한번 가볼게. 이천 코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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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가 지금 이천삼십 코인이 있으니까 우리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자. 어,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자. 아까 여기 무서운 여자가 앉아있더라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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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자 앉아있어. 사람일까, 저 사람? 참을 수 없다. 내가 직접 가봐야겠네요. 자, 일단 제일 작, 나 죽을 수도 있으니까 제일 작은 바나나로 변신해서. 뭐야, 여기선 변신을 못해? 아이, 나 바나나로 변신, 변신해줘! 변신이 왜 안 되는 거야? 아, 죽어야 되나봐. <laughs> 안돼. 아, 여기 들어갔다 나오면 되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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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고 사버렸어. 아, 아, 돈이 없어서 다행이다. 어휴, 어휴, 바나나 사가지고 돈이 없어서 못 들어갔네. 아, 다행이다. 아. 자, 들어갔다가 피자를 물에 빨아서 적셔서 나오겠습니다. 자, 됐다. 아까 내가 바나나를 샀지? 바나나 샀으니까 뭐야? 응? 어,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커? 아니, 분명히 여기서 살 때 완전 작은, 완전 작은데 여기 왜 이렇게 커, 이거? 야! 아, 자, 어쩔 수 없이 저기 아까 여자 앉아있던 그곳으로 가볼게요. 어? 또 사라졌네? 어, 뭐야, 같이 빨래 대고 있어. 뭐야, 소름. 컨트롤 왔어? 어, 사야 돼? 아, 잠깐만. 어, 바나나다. 잠깐만, 나도 여기 아까 여기 이쪽으로 가서 앉고 싶은데. 아까 저 사람 어떻게 앉아있었냐? 사람인가봐, 이 사람들. 진짜 사람이었네. 여기 오른쪽에 있는 아이랑 똑같아요. 기다려봐. 그렇다면 나도 사람으로 가면 되겠지? 아까 저 사람들 앉아있었으니까 왠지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졌어. 자, 나, 나도 앉게 해줄래? 에, 친구들아, 나도 앉게. 잠깐만. 이, 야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줄래? 아, 어떻게 앉아있었지? 어, 짱 무서워, 나 지금. 뭐 앉아. 어, 막 돌아가요. 나 어디 가요? 어, 오, 오, 저거는 아무나 못하는 건가 봐. 여기 있는 사람들도 다 저쪽으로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오, 신기하다. 우와. 어, 어, 안 나? 오, 오, 막 저쪽으로 가. 오, 오, 나도, 나도 왔어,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친구들. 아, 안 되네. 어, 어, 아무나 못하는 건가 봐. 아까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부럽다, 야. 아흠. 자, 어쨌든 간에 이번에는 최고로 비싼 거 한번 해볼게요. 어, 못하겠는데. 어흠. 일단 천오백 있으니까 눈, 눈알로 변신하자. 어, 눈알 이거 재밌겠다. 어? 난 당신을 지켜보고 있어. 어, 아, 어, 어, 무서워라. 이거 무서워라. 자, 눈은 어디서 청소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더러운 거 말고, 어, 이거 돌? 그리고 이거는 욕실, 비치. 아, 여기 아까 내가 갔던 데가 해변가 이런 거였나봐. 바다. 자, 스포츠. 아, 돈이 없잖아. 아, 예. 내가 갈 수 있는 곳 중에 최고로 비싼 데가 여기였어. 그럼 안 가본 여기 돌 한번 가볼게요. 자, 난 눈알이다. 오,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 징그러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어. 어, 얘는 동글동글해가지고 위로 안 가네. 어, 타고 올라가지 않고 계속 이렇게 떨어지네요. 어, 야야, 야야. 어, 뭐야? 응? 말하자마자 이러고 탄다고? 아, 아. 계속 타는데 <laughs> 이상하네. 아까 왜 안 타졌지? <laughs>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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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아, 아, 아. 자, 어쨌든 간에 오늘 제가 한번 열심히 씻어봤습니다. 아, 실제로도 지금 머리도 안 감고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는데, 어, 이 게임을 하니까 뭔가 씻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오네요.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세탁기에 돌아간 찬이 한번 해봤고요. 자, 다음에는 더 재밌고 즐거운 콘텐츠로 오도록 하겠, 어, 깜짝이야. 하겠습니다. 자, 돌아 안녕. 너도 인사해주렴.